네.
아, 보면 튼튼하긴 한데. 아, 팬턴 열두 시 쪽 밤.
두 대. 한 대.
와우.
힐 들어가는 중.
네.
깜짝이야.
눈여겨보고 있다고요? <laughs> 알스는 항상 눈여겨보고 있어요.
알스는 삐끗하면은 한 방이라. <laughs>
아, 저는 경갑이라고요.
<laughs>
그 경갑이라 해놓고 맨날 <laughs>
맨날 뭐요.
경갑이면 저보, 저보다 튼튼하신데?
뭐,
저
맨날
뭐,
천옷,
뭐요.
뭐.
아니, 말을 제대로 하세요.
천옷이라서 전.
맨날 뭐요.
그만, 그만, 그만 싸워.
아니야.
<laughs> 맨날까지만.
저는 그래도 누구처럼 일 번 방에서 죽진 않아요.
꼬레라고 했고.
<laughs> 아, 이거 그 디스전인가요, 오늘?
<laughs>
<laughs>
맞아요.
아니, 누가 자꾸 저를 화나게 만드네요.
연, 연장전이에요, 연장전.
재밌네요.